솔로몬이 하나님을 떠나자 주변에 있었던 어, 이전에는 다윗 왕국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고 멸망 직전에 있었던 그들이 다시 일어나서 다윗을 그리고 이스라엘을 이제 괴롭히는 이런 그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두 번이나 나타났다고 그랬죠. 두 번이나 나타나셨어요. 삼 장 오 절에서 십사 절 그리고 구 장 이 절에서 구 절 이렇게 두 번 나타나셨는데, 첫 번째 나타나셨을 때에는 솔로몬의 내가 네게 솔로몬에게 내가 네게 무엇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말씀하셨고, 그때 솔로몬은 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지혜와 총명을 주시기로 했죠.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하지 않는 부귀와 영화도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 간곡하게 부탁했던 말씀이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라고 하는 약속이었습니다. 두 번째 나타나서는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지키고 하나님이 명령한 모든 명령을 순종하라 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 왕위에 오를 사람이 네게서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그러나 거기서 또 하나 경고가 붙었죠. 순종하지 아니하면, 우상숭배하면, 하나님을 떠나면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그 심판을 이렇게 말했죠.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고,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버릴 것이고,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그걸 솔로몬 한 사람에게 준 어떤 경고로 볼 것인가, 아니면 모든 역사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경고의 말씀을 들을 것인가 라는 거죠. 아, 문득 생각난 것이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이었어요. 내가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아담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의 말씀이나 솔로몬에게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나 모두가 다 그 시대에 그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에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네가 내 말을 듣고 순종하고 지켜 행하면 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죠. 그 복은 천국의 복이죠. 하나님의 백성의 복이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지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지고 그리고 성령의 전으로 완성될 거야. 그러나 불순종하면 불순종하면 죽으리라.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면서 아, 이 솔로몬과 그 이스라엘 나라가 한순간에 멸망하질 않아요. 그렇죠? 시간이 걸리죠. 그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예요? 아, 그것을 깨달아 알고 돌이켜서 회개하도록 하나님은 계속해서 징계하시고 경고하시고 아들 만들기 작업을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로 십사 절에서 하닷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요. 그냥 하닷이 강해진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셔서 뭐예요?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징계하고 경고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어디에 있었던 사람이죠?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은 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여섯 달 동안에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러니까 그들을 계속해서 이제 찾아서 죽였던 거죠. 그때 하닷이 작은 아이라, 전쟁터에 나갈 만한 그렇게 용사가 되지 아니했을 때를 이야기하죠. 그냥 그 신, 아버지의 신하 중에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해서 애굽에 갔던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하닷이라는 이름도 고유명사가 아니고 그냥 직함이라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대요. 바, 그 애굽의 왕 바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때에 다윗의 군대에 의해서 화를 당했던 사람들이었는데 지금 솔로몬에게 대적이 되는 거예요. 솔로몬을 대적하고 그 다윗 왕국, 솔로몬 왕국에서 이제 독립운동을 하려고 하는 건데 그것도 솔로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의 형벌이 되는 거죠.
이렇듯이 인간사 대부분이 배후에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나라가 쇠약해지고 어떤 나라가 강해지는 그런 배후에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다는 걸 우리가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가 애굽으로 가서, 그죠? 이 십팔 절에 보니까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게 해서 그가 그 그누밧을 낳았죠. 그죠? 그러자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으로 데려와서, 그죠? 젖을 떼게 하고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들 가운데 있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이것은 역사 속에서는 그러한 일들이 있어서 뭐 결혼을 하고 그 바로의 처제가 그 아기를 낳고 그가 바로 왕궁에 들어가서 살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죠. 그러나 우리는 이것 속에서 뭘 볼 수 있습니까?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들은 언제든지 하나님과 대적하기 위해 준비하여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를 누가 준비시켜요? 지금 여기서 솔로몬의 대적, 바로 바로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의 대적, 하나님의 대적 사단. 그 사단이 그를 후대하고 그에게 힘을 실어주고 그를 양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금방 얘기한 것처럼 애굽이라고 하는 나라도 누가 다스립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겁니다. 우리는 이 역사 속에서 그 어떤 나라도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떠나서 존재하지 아니한다는 거야. 그런데 왜 그들이 존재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하게 만들어서 하나님 나라로 데려가시려고 하는 그 과정에 그 도구들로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자칫 이 세상에서 우리가 아, 저 애굽은 하나님과 대적하고 있구나, 하나님의 원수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 애굽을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완성을 위해서.
제가 늘 얘기하죠. 이 세상 속에서는 돌과 돌이 부딪히는 장소가 두 곳이 있다. 한 곳은 채석장, 바위를 깨트려서 자갈을 만들어내죠. 왜? 거기서는 자갈이 필요하니까. 근데 거기는 돌과 돌이 부닥치면서 점점 날카로워지고 작아지고, 그죠? 그런데 또 한 곳은 돌과 돌이 부닥치는데 날카로워지는 곳이 아니라 둥그러진다. 그것은 바로 바닷가 몽돌이고, 그죠? 그 다음에 개울 시내 속에 있는 돌들이다. 왜 그러냐? 그들은 다듬어 깨지는 게 아니라 다듬어지는 이유는 물이 있기 때문이다. 그 물 속에서 돌과 돌이 부닥치면서 다듬어지는 거다. 예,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가 만나면 만나고 부닥치면 부닥칠수록 날카로워지고, 예, 깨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성도들은 그 부닥침을 통해서 내가 다듬어지고 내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깊이 깨달아 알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부닥침의 장소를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볼 수가 있죠. 가장 가까이는 부부간에, 그리고 부모와 자녀 간에. 그것만 가지고 충분하지 않아서 하나님이 교회라고 하는 기관을 두셨죠. 구역 속에서, 기관 속에서, 교회 안에서 다 천사들이 아니고 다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죠. 달라요. 예, 살아온 환경이 다르고, 그죠? 경험한 것들이 다르고, 그래서 나하고 다른 의견이 있어요. <clears throat> 때로는 그 의견이 잘 조율될 수도 있습니다만은 때로는 부닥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과정 속에서 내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에요. 예, 왜냐? 하나님이 이 환경도 다스리고 계시고 이 사건도 하나님이 인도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 때 거기서 누가 크는 거예요? 내가 크는 거예요. 내 새 사람이 성장하고 성숙해 가져가는 거죠. 그때에 깨달아 알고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은 복 있는 사람이에요. 그 기회를 참 견디지 못하고 뛰쳐나가면 여러분 거기서 정말 기회를 잃어, 성숙의 기회를 잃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성장하고 성숙한 그 솔로몬의 대적이 <clears throat> 솔로몬이 연약해지자, 우리로 말하면 뭐예요? 우리 속에 있는 옛사람이 새 사람이 연약해지자 그가 강하게 드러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새 사람에게 양식을 줘야 되고 새 사람의 의욕을 불, 불, 그 북돋아 줘야 되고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가지게 하는 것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고 거기서 정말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는 사람으로 성장해 가야지, 이게 약화되어지고 그 속에서 나라고 하는 것이 자라기 시작하면, 그죠? 내 속에 있는 옛사람이 자라고 내 속에 있는 세상적 사고가 자라고 사단적 속성이 자라면 이 모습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죠? 우리 새 사람이 뭐 할 수도 있다? 죽을 수도 있다. 우린 너무 쉽게 난 예수 믿으니까 이러저렇게 해도 나는 천국 갈 거야, 너무 쉽게 얘기를 하고 왔죠. 그런데 역사 속에 많은 그릇들을 보면 그들이 예, 하나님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상황이 일어나게 돼요. 하나님의 생명으로 온전히 사로잡힌 사람들은 그 순간까지도 붙잡고 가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명으로 온전해지지 못한 사람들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을 기대하고 평강을 누리는 게 아니라 뛰쳐나간다고요. 그것이 성장과 성숙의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이고, 예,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참으로 어두운 데 쫓겨나서 이를 가는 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두려움으로 가지고 있어야 돼요. 두려움으로. 그렇죠? 바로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조국으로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바로가 뭐라 그래요? 아, 그 어, 하닷이 뭐라 그래요? 아니요. 어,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그 하닷을 통해서 솔로몬을 괴롭게 하는 거죠. 깨닫게 하는 거죠. 또 한 무리가 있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나오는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입니다. 이것도 누구야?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는 겁니다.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된 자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 이러한 모습을 우리가 쭉 보면서 아, 그 역사 속에 있었던 그런 하나의 사건, 사건들도 하나님은 소홀하게 보고 그냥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에게 참으로 그 경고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눈을 열어 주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될 이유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더 나은 신앙생활을 위해서 몸부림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음 세대의 생명의 통로가 되고, 우리가 다음 세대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우리가 다음 세대의 바른 신앙의 길잡이로, 모범으로 앞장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역시 이스라엘이 약화되자 이 르손도 일어나서 다메섹을 점령하고 이제 왕된 자로서 솔로몬의 대적으로 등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 솔로몬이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두통거리로 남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한 번쯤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네. 하나님은 언제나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맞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무조건 오냐 오냐 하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되도록 훈련시키고 만드시는 하나님, 우리의 더러운 옷을 다 벗겨버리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그 신부답게 되어지도록 거룩의 옷, 옷, 의의 옷을 지어서 입혀주시고 그 속에서 거룩한 사람 되고 의로운 사람 되게 일하시는 하나님. 그 과정을 어제 낮 시간 설교처럼 뭐예요? 용광로에 집어넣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속에서 순도 백 퍼센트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한 번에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 다시 또 이 차, 삼 차. 그래서 그 속에서 있는 모든 불순물들 제거해서 제가 자주 사용하는 것처럼 투명한 유리 그릇처럼, 예.
나 없음의 자리에 내 안에 사는 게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그 말은 그리스도가 작은 그릇을 그 모습으로 내 안에 요만하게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내 없음, 나 없음, 내가 있는데 불구하고 내 모습을 나타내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완전한 투명한 유리그릇처럼 만드시는 하나님. 그러기 위해서 주변의 모든 것들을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거. 때로는 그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자녀일 수도 있고, 예, 부부간일 수도 있고, 그렇게 믿고 따라왔던 그런 형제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그러나 그때에도 여러분 놓치면 안 되는 게 뭐야? 하나님의 계획, 그 하나님의 일하심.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아픔을 만났습니까? 고통스럽습니까? 찬송가를 지은 찬송가 작사자가 그런 얘기했어요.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이 믿음 가지고 주님의 손 붙잡고 일어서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달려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성령의 예표로 등장했던 솔로몬, <clears throat> 정말 성령의 그릇을 만들고 성전을 완성하기 위해 애쓰고 힘쓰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아, 성령께서 우리를 만드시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구나 라고 깨달아 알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나 그의 노년의 모습을 통해서 또 하나 성령 받은 사람들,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계신데, 우리가 정말로 예수 생명을 가진 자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은 자로 살아가고 있지만 아직도 미완성적이라 옛사람의 생각, 세상적인 사고, 사단의 속성이 아직도 우리 속에 남아있어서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지는 아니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좋아하고 하나님 주신 그 기회에 정말 하나님의 성전으로 완성되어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기보다는 나를 위해서라는 생각을 할 동안 내 속에 있었던 옛사람이 일어나고 주변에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시기 위해서 사용하는 도구들을 만나게 되고 거기서 부딪힘도 일어나고 깨짐도 일어나고 아픔도 일어납니다. 아버지, 그때에 하나님을 붙잡고 가는 그 손을 놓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니, 하나님이여, 그때에도 우리를 놓아버리지 마시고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넘어지는 어린아이의 손을 붙잡고 있는 아버지의 그 손 때문에 아이가 넘어지지 아니하는 것처럼 우리는 넘어질 수 있지만 우리의, 우리를 붙들고 계신 아버지의 손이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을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나를 만들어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고 오랜 역사를 가진 교회 속에서 믿음의 본을 보여주고 다음 세대 속에서 믿음의 어른으로서 우리를 만들어 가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그때에 옛사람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추한 모습 보이지 말게 해주시고 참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모습, 성령의 그릇으로서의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아름다운 모습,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거룩하고 의로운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다음 세대의 모범이 되어줄 수 있도록, 그리고 나는 완성되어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성령으로 임하여 오시고 역사하셔서 정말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날씨 속에서도 평안을 잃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뿌리가 견고한 사람들, 신앙의 기초가 든든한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부탁드립니다. 시간 시간마다 오늘 말씀이 생각나게 해주셔서 어떤 환경 속에서든지 하나님의 대언자의 노릇, 하나님의 대변자의 노릇, 그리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하늘나라를 보여주는 자의 역할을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고 다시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